이거 링크 해야겠지 이거는? 여긴 최대한 몸 사리는 걸로. 자, 가봅시다. 드디어 글라스 기브넨이다. 여기까지 왔구나. 아, 혹시 세영님 링크 아직 안 했죠? 아직 안 했으면 하데미르 좀 한번 하고 링크 해주세요. 안에서. 오케이 오케이. 제가 지금 다 저희가 3명 링크여가지고 생각해보니까 하데미르를 생각 못했네. 가자. 아이, 야, 이건 좀 너무하지 않냐? <laughs> 아, 맞다. 저 이거 발실 바꿀게요. 대형방패. 아, 맞다. 앵커로 하지. 자, 슈리커 나오거든요? 좀 있으면. 자, 90 나옵니다. 하데미르 1. 저도 연막 쳤어요. 슈리커 크러쉬 걸지 않을게요. 봅시다 이거 이제. 데미지 얼마나 들어갔어? 이렇게 하면 된다. 아니야, 1은 제가 들어간 거예요. 1은 내가 방금 발실 디펜스 써서 들어간 거고. 슈리커 팩 왜 이렇게 이속 빨라? 데미지 몇 들어갔지 지금? 예. 이거 안 터졌어. 이건 못 밟은 거. 아, 근데 밟는 판정이 너무 거지 같은데 이거? 제가 이거는 디펜스로. 와, 진짜 리아 정크랫인데 나? 정말? <laughs> 뭐야 이거. 네, 요거 제가 taunt를 걸어볼게요. taunt든 뭐든 애들 끌어볼 테니까. taunt는 어떻게 안 먹나? 아, 이속 겁나 빨라져 taunt 거니까. 아니 나는 1이 떠. 발실을 쓰니까. 근데 얘가 몇 뜨는지를 알아야 돼. 지금 0.3 단 거 같은데? 뭐에 달았지 이게? 그러면 다들 위탈 해봐요. 위탈. 이때 위탈하면 얘가 쟤한테 가잖아. 아, 죄송. <laughs> 죄송. 가운데 위탈. 데미지가 몇이 들어가는지를 봐야 돼 저게. 자, 제가 하나 둘 셋 위탈 쿨 되면 1 쳐주세요. 자, 갑니다. 3, 2, 1, 스타트. 위탈 다. 나한테 오냐 왜? 아, 이거 나한테 와. 잠깐만.
소용이 없네. 그럼 저거 어떻게 넣어야지 저거를? 넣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넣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넣지 이걸? 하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내가 여기 있어 볼게요. 봐봐, 데미지가 들어가 지금. 들어가.
데미지가 들어가 지금.
뭐야? 어? 때려봐. 지금 때려. 아, 잠깐만, 뭐야? 야, 몇 대 맞으니까 꿀는데 얘가 갑자기? 패턴이 바뀌었어. 뭐야 이거? 아, 전장 없었어요? 아니, 뭐지 이거? 야, 이러면 재밌어지지. 잠깐만, 이러면 맞춰야 하는 거 아닌가? 잠깐만. 어? 아니, 오케이. 자, 여기 있어볼게요. 아, 체이서로 중간에 모이게 하는 역할을 하라는 거구나. 근데 요번엔 또 안 꿀린다? 슈리커가 다 여기 맞아야 하나? 어어, 지금이다, 지금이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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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슈리커도 뭔가 움직이는 게 규칙적이야, 얘가. 일관성 있어 보여요, 되게. 온다, 오냐? 오, 야, 3개! 야, 3개 맞는 것 같아, 이거. 됐다. 야, 3마리야, 3마리. 스킬 중에는 안 되는데 3마리만 터지면 돼. 그럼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아, 근데 중앙 전투가 좀 많이 어려울 것 같긴 한데 한번 이제 다음 패턴 가볼게요. 날았어요. 와, 근데 착지 시간 진짜 엄청 빨라졌다, 저거 나는 거. 아, 저 사망. 칼이 그렇네. 약간 좀 넓어졌다, 저거. 생각해보니까. 저것도 좀 넓어. 엄청 빨라. 끌었다. 야, 드롭킥 20만 떴어, 나. 아니, 뭐지? 올가미 유지 좀 해주세요, 조금 거기. 아, 어떡하지? 일단 잡아보죠. 몰아볼게요, 최대한. 아니, 근데 얘가 봐봐, 끓는 시간 지금 엄청 길어. 그리고 딜이 되게 잘 들어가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오, 잡았다.